보여?
뭐가?
봐봐.
뭘?
대한민국이 바뀌는 곳, 대한민국을 바꾸고 싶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
거기가 어딘데?
재명씨하우스.
거긴 어떻게 가는데?
재명씨 하우스에 가면 신명나는 일이 생기지.
그게 뭔데?
바로 대한민국을 바꿀 미래 비전을 보는 거야.
정말? 언제 가는데?
팔월 십오일.
팔월 십오일? 좋아. 잊지 말고 꼭 재명씨 하우스에 가는 거다. 근데 누가 만드는 거야?
이재명과 세상을 바꾸고 싶은 사람들. 팔월 십오일 재명씨 하우스에서 만나.
이재명을 보여주고 이재명을 바라보는 우리가 원하는 대한민국을 완성하는 곳, 재명씨하우스. 우리의 생각이 대한민국을 움직이게 만드는 곳.
이재명을 보여주고 이재명을 바라보는 우리가 원하는 대한민국을 완성하는 곳, 재명씨하우스.
우리가 만드는 이재명 대통령 대국민 프로젝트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시민 정치 참여 패러다임의 중심이 됩니다.
시민 정치 참여 패러다임의 중심이 됩니다. 재명씨 하우스.
재명씨 하우스.